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싸이쿨티비입니다. 자, 이 문제 한번 해결해 볼게요. 타점에 따른 가속도 연관된 문제인데요. 보겠습니다. 일 초에 육십 타점을 기록하는 시간 기록계를 이용하여 수레의 운동을 기록한 것이다 라고 했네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일 초에 육십 타점이라는 게 중요해요. 자, 일 초에 육십 타점. 그러면 이걸 가지고 뭐를 구해야 되냐면 한 타점이 찍히고 한 타점이 그 다음에 찍힐 때 이 사이의 시간을 알아야 돼요. 이 사이의 시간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시간을 알아야 지금 현재 여기에서 있는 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삼 센티미터, 그 다음에 칠 센티미터 이 길이에 해당한 시간을 구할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 우리가 한 타점에, 자, 한 타점에 걸린, 걸린 시간을 먼저 구해야 됩니다. 근데 이건 어렵지가 않아요. 왜? 일 초에 육십 타점 찍혔다고 했으니까 한 타점에는 당연히 육십분의 일 초가 찍히겠죠? 어, 육십분의 일 초. 일 초에 육십 타점이니까. 이거 뭐 비례식으로 풀으면 되죠. 일 초에 육십 타점. 그죠? 그러면 X초 한 타점. 그죠? 그럼 육십 엑스는 일. 그럼 X는 육십분의 일 초가 된다. 아시겠죠? 자, 그랬을 때 이제 우리가 간격을 세야 되겠죠? 자, 넓은 걸로 세십시다. 어차피 다 똑같은 간격일 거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러면 여섯 간격이니까 곱하기 육 하면 얼마죠? 십분의 일이죠? 그럼 영 점 일 초가 되네요. 오케이, 좋아요. 그래놓고 이제 얘네들이 각각의 구간의 평균 속력을 구해야 됩니다. 평균 속력. 그럼 평균 속-, <clears throat> 평균 속력, 구간의 평균 속력이니까 구간의 평균 속력은 그 구간에 해당하는 시간, 그, 그 구간에 해당하는 길이, 그렇죠? 그걸로 구하면 되죠. 어, 오케이, 어렵지가 않네. 자, 일단 여기에서 일단 센티미터는 미터로 바꿔줘야 되죠. 오케이. 자, 그럼 A, B 구간부터 갑시다. A, B 구간. 자, 브이에이비 평균이에요, 이건. 브이에이비. 그러면 영 점 일 초분에 삼 센티미터니까 <clears throat> 영 점 영삼 미터. 그죠? 그럼 이건 얼마입니까? 영 점 삼 미터 per sec. 자, 그 다음에, 어, 이거 왜 이래. 자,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 그 다음은 뭐 그냥 주워 먹으면 되죠. 그죠? 비씨. 비씨. 나머지는 다 똑같으니까 영 점 오. 오케이. 그 다음에 씨디. 씨디는 영 점 칠 미터 per sec. 자, 그럼 이게 구간의 평균 속력이니까, 평균 속력이니까 이게 영 점 일 초 간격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보세요. 이거를 이렇게 보시면 돼. 브이티 그래프에다가 놓고 그리고, 자, 브이티 그래프에다 놓고 영 점 일 초간 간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저기 여기가 영 점 일이라 칩시다. 여기가 영 점 이. 그러면 영 점 일 초간의 평균이니까 요 사이에 절반의 시간, 네? 여기에서 영 점 일이라는 건 요 앞부분의 시간이 있기 때문에, 저 앞부분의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일단 좀 배제시킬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 예를 들면 아무튼 영 점 일과 영 점 이 사이에, 즉 영 점 일 간격에 영 점 삼이 걸렸다 칩시다. 그러면 당연히 영 점 이와 영 점 삼 사이에 중간에, 그죠? 평균 속력이니까 그래요. 영 점 오가 되겠죠. 영 점 오, 여기가 영 점 오. 이랬을 때 가속도 물어보면 브이티 그래프에서 기울기가 가속도죠. 그러면 요게 요렇게 됐을 거니까 요거의 기울기 구하면 되겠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자, 기울기 구하래요. 그럼 당연히 여기에 중간 시간이고 여기도 중간 시간이니까, 아, 그럼 여기에 걸리는 시간이 영 점 일이겠구나. 됐네요. 그러면 가속도 시간 t분의 v 마이너스 브이 제로 여기다 집어넣을게요. 그럼 시간은 영 점 일, v 마이너스 브이 제로, 그럼 영 점 오 마이너스 영 점 삼, 그럼 요거는 영 점 일분의 영 점 이, 그럼 이거는 이 미터 per sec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오케이. 이렇게 해서 구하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실질적으로 가봅시다. 그럼 니은 가속도의 크기는 이 미터 per sec 제곱 맞네요. 자, 그럼 이건 가속도 운동이기 때문에 에스티 그래프로 바꾸면 가속도 운동이니까 만약에 시간에 비례하여 이렇게 이동거리가 증가한다, 디귿 이렇게 돼버리면 이게 비례 그래프니까 그럼 이거 에스티 그래프에서 이 그래프는 등속이잖아요. 등속, 등속. 가속이 아니죠. 그러니까 디귿은 틀렸고요. 자, 기역이 이제 보세요. 기역. 운동 방향은 오른쪽이다. 원래 타점 시간 기록계에서 화살표를 이렇게 그어줍니다. 이렇게 표시해줘요. 표시해주게 돼 있어요. 이렇게 표시해주면 이 타점 기록지가, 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쪽으로 찍혔다라는 얘기예요. 이 의미는. 오케이. 화살표로 그려주면. 그러면 타점이 여기서부터 찍혀서 여기로 갔다라는 얘기는 운동 방향은 이 타점 종이를 이쪽으로 잡아당겨야 여기서부터 찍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찍히겠죠. 만약에 화살표 방향이 이렇게 주어져, 주어졌을 경우에. 아시겠죠? 근데 이 문제는, 근데 이 문제는 이 화살표 방향이 주어지지 않았어요. 주어지지 않았어. 그러면 이 문제에서 화살표 방향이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운동 방향을 알 수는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답은 니은이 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싸이쿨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